지금 이제 더덕 캐시는 건가요?
네. 그런데 아까 한 개는 캐놨거든요. 봐보세요. 제가 더덕을 봤는데 짜자.
아, 한번 오빠들 캐는 데를 볼게요. 가까이 가보세요. 나왔나요, 더덕이?
네.
어? 한번 보여주세요. 어? 엄청 큰 더덕이네요. 아빠가 심은 지 오 년 된 더덕이군요. 빨리 제껴!
밟아! 또 이것도 있어.
오!
들려! 이것도 넣으면 흙이 빠져나가겠죠? 알아서.
야, 호미로 좀 긁어주세요, 태영씨.
호미로 긁을 줄 아는데?
나왔나요?
없는데? 어? 또 하나 있어. 신발이다. 이거 먼저 넣겠습니다. 없다, 없다, 없다.
이제 우리 먹을 걸 캤죠?
아니요. 아직은 아닌데요. 안 켰는데요? 다 깼다요.
비가 점점 오네요. 빨리 하고 갑시다.
근데 더덕이 안 나와요.
그럼 옆에를 삽으로 더 해, 그걸로 해야죠. 제껴야죠.
여기 옆, 옆에요?
에, 에.
밟아!
나와보세요, 은지씨 옆으로.
이 친구는 밟으라고 합니까? 이 친구는 밟아 이러면서 사람 새끼야!
그리고 제껴보세요. 나오나요?
밟아! 오, 나왔습니다!
어, 나왔다.
신발다!
<laughs> 그만요.
잘하네요.
오늘 많이 캤네요.